하이후에호. <laughs> 이 숲속에서 나보다 빠른 동물은 없을 거야. <laughs> 내가 여기서 제일 빨라. <laughs> 아이, 심심해. 내가 이 숲속에서 가장 빠르다는 거를 증명할 때가 온 것 같은데. 오늘은 누구랑 경쟁을 하지? <laughs> 다 나와봐. 나보다 빠른 동물 있으면. 하히후헤호. 나는 이 숲속에서 가장 빠른 토끼님이시다. 저 잘난 척쟁이 토끼 또 왔어. 또 오늘 경주하자고 우리한테 온 것 같은데. 달리기가 빠른 토끼라고? <laughs> 나보다 빠를 순 없을 건데. 맞아. 우리 형 다리가 얼마나 튼튼한데. 왕년에 우리 형이 누구보다 빨랐었지. 그럼 나랑 경주할 사람 이리 와봐. 내가 다 상대해줄게. 내가 너를 상대해줄게. 어디 한번 붙어보자. 그래. 공룡아, 네가 토끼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줘. 내가 심판을 볼게. <laughs> 그래, 좋아. 공룡, 내가 너의 도전장을 받아들이겠어. 자, 어디 한번 붙어보자고. 공룡 이겨라! 공룡 이겨라! 지금 숲속에서 가장 빠른 동물은 바로 토끼, 이 몸이시라고. <laughs> 어디 한번 나를 따라와 보시지. 토끼, 너무 자만하는 것 같군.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안다고. <laughs> 나는 일단 토끼가 이 경기에서 졌으면 좋겠어. 어휴, 매일 오면 잘난 척만 하는 저 토끼 너무너무 얄밉다고. 맞아. 우리 형이 토끼의 코를 납작하게 해줄 거라고. 공룡 이겨라. 공룡 이겨라.
공룡 이겨라. 공룡 이겨라.
자, 그럼 이제부터 공룡과 토끼의 누가 누가 빠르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모두 결승선에 나와 주시고요. 내가 하나, 둘, 셋, 땅 하면 달리는 거야. 알겠지? 어서 빨리 땅을 외치라고. 난 준비가 다 돼 있어. 자, 모두 마음의 준비가 됐으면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땅! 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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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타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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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휴, 공룡은 보이지도 않네. <laughs> 이 토끼님에게 지기 싫어서 도망간 거 아니야? <laughs> 아직까지 이 숲속의 달리기 왕좌는 바로 이 토끼님이시라고. <laughs> 아휴, 힘들어. 아유, 근데 토끼는 어디 간 거야? 아우, 진짜 빠르네. 보이지도 않아. 아휴, 아휴, 힘들어. 아휴. 어? 저기 누가 온다. 얘들아, 봐봐, 봐봐. 어? 어디, 어디, 어디? 오, 진짜 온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1등! <laughs> 역시 아직 숲속에 달리기 1인자는 나라고. 아무리 자기가 이겼다고 해도 이렇게 자만하는 건 옳지 않아. 맞아, 맞아.
그런데 공룡은 어디쯤 오나? 에휴, 토끼를 이길 동물이 이 숲속에 그렇게 없다는 말이야? 오, 너무 맛있어. 역시 빵은 파리바게뜨 크루아상이야.
야야야야야, 돼지야! 너 그 소문 들었어?
뭐? 무슨 얘기?
아까 공룡이랑 토끼가 숲속에서 달리기 대회를 벌였는데 글쎄 공룡이 토끼한테 졌다지 뭐야? 진짜 대박이지 않니?
아니, 공룡이 달리기에서 졌다고?
아니, 그래서 그게 문제가 아니라 토끼가 자기 달리기 가장 빠르다고 잘난 척을 너무 해서 친구들이 모두 상처를 받았어.
에휴, 정말. 아무리 경기에서 이겼다고 해도 그렇게 잘난 척을 하면 안 되는데. 내가 토끼를 한번 만나봐야겠다.
야, 너희들! <laughs> 이 중에 나보다 빠른 사람 있으면 한번 나와봐. <laughs> 없지? 이 느림보들.
뭐? 아니, 뭐라고?
토끼야, 너 정말 너무하다. 아무리 너보다 느려도 그렇게 자랑을 하다니.
꿀꿀 꿀꿀 꿀꿀꿀꿀. 토끼야, 안녕? 네가 아까 공룡이랑 달리기 경주에서 이겼다며?
그런데 왜?
나랑도 달리기 경주를 하지 않을래?
에? 내가 너랑? <laughs> 장난해? 내가 너랑 무슨 달리기야. <laughs>
내가 달리기를 잘하진 않지만 나도 너랑 달리기 경주를 해보고 싶어.
그래, 그러면 뭐 네가 나랑 정 달리기를 하고 싶다면 내가 받아줄게.
정말 고마워. 그럼 내일 아침에 숲속에서 만나.
그래, 좋아. <laughs> 아이고, 아침부터 조깅을 했더니 배가 고프네. 아침은 안 먹었으니까 시작하자마자 경기를 끝내버려야지.
아, 저 꼴불견. 돼지 꼭 이겨라.
돼지야, 이번엔 꼭 토끼의 코를 납작하게 해줘. 돼지 이겨라, 돼지 이겨라. 너 오늘 나랑 경주한다고 많이 연습했나 본데?
왜?
아니, 어제 만났을 때보다 한 살이 1kg쯤은 빠져 보여서. <laughs>
여전히 교만하군. 오늘 한번 겨뤄보자, 토끼.
자, 그럼 오늘 돼지와 토끼의 달리기 경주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땅 하면 달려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땅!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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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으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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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토끼잖아. 토끼가 왜 여기서 자고 있지? 토끼야, 토끼야, 일어나, 일어나라니까. 아유, 토끼가 많이 피곤한가 보네. 그럼 나 먼저 가야겠다. 저, 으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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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짜. 아유, 얼마나 남았지? 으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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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짜. 어이구, 내가 벌써 이만큼이나 잤네. 아니, 근데 돼지는 아직도 안 온 거야? <laughs> 잠도 다 잤겠다. 결승점으로 한번 천천히 달려가 볼까? 어떻게 이런 일이!
엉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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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차.
돼지가 나보다 더 먼저 결승점으로 가고 있어. 안 돼! 돼지 이겨라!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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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돼지 이겨라! 내가 돼지한테 지다니. 돼지가 새로운 숲속의 달리기 제왕이 되었어. 와, 돼지 만세, 만만세.
토끼야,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일을 꾸준하게 하는 거야. 네가 가장 잘못한 건 네 장점을 친구들에게 과시하면서 잘난 체를 한 거야.
네 말이 맞아. 이제부터 빠르다고 남들한테 과시하지 않을게. 얘들아, 내가 그동안 너희들보다 빠르다고 잘난 척해서 정말 정말 미안해. 앞으로는 내가 누구보다 잘하는 게 있다고 해서 잘난 척하지 않을게. 정말 정말 미안해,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럼 토끼가 이번에 우리들한테 달리기 하는 법 알려주면 되겠다.
어? 그거 정말 좋은 방법인데?
좋아, 좋아.
아니, 그럼 내가 돼지보다 느리다는 건가? 아우!